새만금 해수유통이 초미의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개발 사업의 전환을 맞을 제25차 새만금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정세균 총리 주재로 열린 이 회의에서는 모두 3개 안건이 논의됐는데요. 새만금 개발청의 새만금 기본계획 변경안 심의가 주요 안건이긴 했지만 역시 해수유통 확대 등에 대한 고민이 주를 이뤘습니다. 관련 보도 확인해 보시죠.
새만금 기본계획 변경은 사업 1단계가 지난 2020년에 완료되면서 2단계 사업계획 구체화 필요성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새만금 지역을 그린 뉴딜과 신산업 중심지 역할로 재정립하면서 구체적 개발 계획을 세운 겁니다.
2단계 새만금 기본계획은 지지부진한 사업 속도에 지쳐있는 전북 도민들께 이번에는 제대로 개발이 된다는 희망을 주는 계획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첫째, 바다를 막아 새롭게 만든 땅 새만금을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모습으로 개발하겠습니다.
다만 갯벌 살리기와 새만금 내측 수역의 수질 등 환경 문제가 변수였습니다. 해수 유통이 관건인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새만금 해수 유통은 현 상태를 유지합니다. 배수 관문을 통해 하루 두 차례 새만금 내외측 해수를 유통하는 겁니다. 새만금위원회가 해수 유통의 전면 확대를 결정하지 않은 것은 개발 계획에 차질을 빚을 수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내측 해역 수위 마이너스 1.5m를 지켜야 수변도시 조성을 비롯해 새만금 개발 전체의 전제 조건이 성립되기 때문입니다. 새만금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전라북도는 수질 개선을 위한 대책 마련을 서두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환경단체는 전면 해수 유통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 때문에 잡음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